예, 오늘은 저 신축 하우스 작업 현장에 왔습니다. 예, 지금 현재의 이제 형식은 이중 하우스인데 지금 동과 동 사이 간격이 일 미터를 줬습니다. 아, 이렇게 하면은 아무래도, 어, 공기층이 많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겨울이나 여름이나 뭐 온도 관리에는 아마 장점이 굉장히 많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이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통상적으로 보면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의 간격을 두는데 이렇게 일 미터 정도 간격을 주는 게 혹시 시설을 보수를 한다든지 뭐 재작업을 한다든지 할 때도 동선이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작업이 많이 편리할 것이고, 그리고 단열 부분에도 굉장히 유리한 장면이 있습니다. 자, 여기에 이제 패드를 댄 거는 치맛단을, 치맛단을 이렇게 이제 댄 것인데, 일반 하우스는, 일반 하우스도 환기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치맛단이 지금 현재의 높이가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로서 패드를 이렇게 해놨는데, 이거는 조금 수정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. 그 씨오투 가스의 농도는 비중이 높기 때문에 밑으로 가라앉는 현상이 있는데, 통기, 환기에 대해서는 조금 높는 현상이 아닌가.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새로 하시는 분들은 조금 생각해 볼 부분이 아니겠느냐 싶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응급처치로, 어, 하고 난 뒤에 밑에 중간중간에 비닐하우스에 보면은 밑단에 중간에 동그랗게 구멍을 반쯤 내놓은 게 있습니다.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대처를 한다든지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십니다. 그리고 이제 안에 일중 말고 이중에는 지금 현재의 이 치맛단을 수정을 해서 이제 이십 센티미터, 지면에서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로서 낮추어서 그렇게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아주 튼튼하게 하우스가 잘 지어졌습니다. 제가 볼 때는 평생 문제없이 쓸 수 아니겠느냐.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입구 쪽, 입구 쪽에는 지금 간격이, 간격이 촘촘합니다. 자, 이랬을 때 통상적으로 태풍이 오면은, 어, 하우스가 들리는 현상이 중간에서 들린다든지 혹은 양 끝에서 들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, 이 정도 촘촘하게 해놨으면은 어, 태풍에도 전혀 문제가 발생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니겠느냐. 그리고 지금 현재의 중간에 중간에 하우스가 들리는 것을 어, 방지하기 위해서 중간에도 이렇게 간격이 촘촘하게 한, 한 파스를 더 이어 놨습니다. 뭐 이 정도 같으면은 어, 태풍에도 전혀 걱정이 없이 밤잠 못 자는 그런 경우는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. 어, 하우스를 아주 멋지게 잘 지었습니다. 이상입니다.